주님의 은혜로 우리가 브라티슬라바 잘 도착했습니다. 근데 여전히 우리가 기도해야 될 제목들이 몇 가지 있어요. 모든 순서 하나하나 주께서 주관하셔서 아름답게 주의 모든 것을 될 수 있는 모든 성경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There's a child who is sick and begging to be free, but there is no cure for his disease. He looks up.
이건 소설보다 더 드라마틱한 <laughs> 여행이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너무 지혜를 주셔가지고 목사님을 통해서 안 될 것 같은 문도 열리게 하셨고 너무 감사합니다.
지금 화요일 새벽 2시에 로즈바나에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첫 느낌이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laughs> Ďakujem pekne, dobré ráno prajem.
한 목소리로 하나님께 한번 소리 내어서 기도하십시다.
앞에서 간사님이 찬양하실 때 간사님이 붙들어 주시고.
Amazing grace, how sweet the sound that saved a wretch like me. I once was lost, but now am found. Was blind, but now I see.
자기가 나중에 미래에 좀 힘든 일이 있으면 교회를 꼭 가겠다고 약속을 했어요.
근데 옆에 아주머니가 앉아 계셨어요. 기본적으로 이 사람들이 믿음이 없는 분들은 아닌데 확신이 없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찬양합니다. 주님 저희들 주를 불러주시고.
내 영혼이 힘들고 지칠 때에 괴로움이 내 마음 누를 때 나는 조용히 서서 기다리네. 주님께서 오실 때까지.
나중에 다시 다 그리거든요. 그러니까 흰 거만 눈에 흰 거만.
맛있어요.
괜히 배 힘들어하잖아.
너무 힘들어요. 죽겠어요. 진짜 죽겠다.
오늘이 마지막 날이라서 밤에도 모두들 열심히 일하고 있습니다. 네!
아, 방향 잘못 잡았습니다. 최대한 가운데 조금 붙여서 이게 뒤에서 받치고 있으면 진짜 아픕니다. 아, 이거 안 맞는데.
Let there be a light.
작업을 하면서 처음으로 기도를 하면서 작업을 처음 해봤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기도를 하면서 작업을 할 때 되게 위험한 뭐 그라인더질이나 뭐 그런 위험한 기계를 들고 하는 거였는데 오히려 마음이 편해지면서 더 잘 되더라고요, 작업이.
키를 넣어봐.
아니, 이까지 집어넣지 말고.
아니, 그게 대충 대충 집어야 그러니까
살살. 재우가 힘으로 하려 그러지 말고.
오케이, 거기서 돌려봐.
반대편으로 돌렸다가.
돌려, 돌려.
반대편으로 돌렸다가.
오케이.
와.
아, 제가 진짜 죽는 줄 알았습니다.
야.
Nelejte, nelejte, vypite si sami. Nelejte, nelejte, vypite si sami.
오늘은 여기 사모님하고 목사님 오늘 결혼 기념일이라서 저희가 약간 작은 celebration을 준비했거든요.
태어난 사람
Blessing song.
그 사랑 받고 있지요. 당신은 사랑받기
Encouraged and blessed by your visit so much that we just appreciate your mission work among us and just your being at this place with us. So let me give some gifts for you, please.
보여주세요.
This is a book about
You raise me up so I can stand the mountains. You raise me up so I stormy seas. I am so I am on your shoulders. Raise me up to more than I can be.